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에이치엘사이언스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이제 10월 들어오고 나서 저랑 함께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주주방인데요. 잘 들어오셔서 함께 소통하는 가운데 또 좋은 정보도 공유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좋은 결과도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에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에이치엘사이언스 주가의 흐름이요. 주가 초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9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런 보이시죠? 이렇게 거래량도 급증하는 가운데 크게 크게 올라갔습니다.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9월 19일 날 고점을 찍었죠. 그러고 나서 계단식으로 좀 하락하는가 싶더니 바로 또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29.99%로 크게 급등하면서 상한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있어서 지금 주가가 장기 박스권에서 벗어나서 다시 한번 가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렇게 초강세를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번에 한미약품과 협력을 통해서 중국, 상해 파마와 협력해서 중국 시장 공략에 나설 것이다라는 기대감에요. 주가의 훈풍이 현재 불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HL사이언스는 바이오 헬스케어 기술과 관련된 플랫폼 기업인데 이미 앞서서 중국의 거대 의약그룹과 이 협약을 맺고 현지 판로를 넓힌다는 소식 때문에 계속적인 주가 상승세를 이어왔습니다. 특히나 HL사이언스가 상하이 의약이라든지 또 그룹의 자회사인 상하이의 의약건강과학과의 기능성 제품 공급을 위한 협약을 이미 맺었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이 합작 계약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뭐냐라는 겁니다. 자, 세계 인구 2위를 차지하고 있는 무려 14억 명이죠. 그런 거대한 중국 시장에 진출한다는 의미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의 국가위생건강국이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중국 내에 퇴행성 관절염 환자 수가 자그마치 1.4억 명 이상으로 이를 시장 규모로 환산하게 되면 여러분 최소 얼마요? 30조 이상으로 추산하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오늘 급등한 시점에서 제가 여러분 이번 주 이제 10월로 접어들고 시점에서 미리미리 준비하실 수 있도록 제가 대응 전략 세워놨는데요. 제가 실시간 이슈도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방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 다 팩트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검증되지 않는 미공개 정보의 뇌동매매 하지 마시고요. 뭐 더 담을지 뭐 홀딩할지 매도할지 고민되신다면 오셔서 관련 내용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오늘 자리로부터 더 크게 간다는 겁니다.
특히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늘 정보 약해서 번번이 타이밍을 놓쳐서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좋은 기회를 확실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HL사이언스 종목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4984-1710으로요. HL사이언스 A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HL사이언스 주가의 휘파람을 불고 있느냐라는 거죠. 중국 시장으로 눈을 돌리면서 지금 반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HL사이언스가 이 중국 시장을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특히 중국은 세계 2위의 의약품 시장이잖아요. 충분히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나 이 건강기능식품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 HL사이언스 제품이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충분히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국내 최초라는 이 개별 인정 원료 생산부터 시작을 해서 완제품 생산까지 가능한 바로 CMO죠. 스마트 팩토리 증설하면서 이 바이오 헬스케어 시장에서 입지를 점점 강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미 앞서서도 중국의 거대 그룹 유통 협약이 있었는데 이 중국의 상해 의약 그룹과 전략적인 합작 계약을 체결했단 말이죠. 특히나 이 상하이 의약 그룹은요, 중국 2위의 국영 제약사이기 때문에 그 밑으로 자회사가 무려 200개가 넘습니다. 대기업이죠. 그래서 앞으로 HL사이언스의 여러분 글로벌 시장은요, 시간 문제다. 한마디로 본격적인 진출이 더 크게 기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길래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른단 말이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당연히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이제 더 크게 갈 수 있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이 자리가요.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 강조드린 게 뭐냐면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이 HL사이언스 주가를 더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바로 동력이 될 수 있는 재료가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 사실 이 부분인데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 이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에이치엘사이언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자, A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나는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을 남겨놓으시면 돼요. 그렇죠? 저랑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제가 주주방 이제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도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로 이어지시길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